이곳은 시트지를 생산하는 공장, 롤러 기계들이 보이는데요. 이런 기계 옆에서는 더 조심해야겠죠.
아, 이군. 요즘 왜 자꾸 반품이 많아지지? 사장님한테 한 소리 들었다니까. 이 접착 상태가 영 불량이라던데.
아, 아무래도 롤러에 이물질이 낀 것 같은데요. 청소를 한번 하는 게 어떨까요?
청소? 어, 그럼 기계를 멈춰야 하는데. 이미 작업 들어간 제품은 어쩌고. 아, 오늘 다 뽑아놔야 하는데.
아, 그럼 이거 멈추지 말고 그냥 돌리면서 이렇게 눈에 띄는 이물질만 살짝 집어내면 되지 않을까요? 아, 아 여기 있네. 어디 보자. 어, 이 정도면 살짝 치우면 될 것 같은데? 아, 떨어질 것 같은데. 아, 이번엔...
아무리 사소한 행동이라도 가동 중인 기계는 언제든 당신을 집어삼킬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말아야겠죠. 롤러 작업 시 안전수칙, 롤러 청소 등 점검 작업 시에는 기계 운전을 정지시키고 방호 조치를 철저히 하도록 합니다. 롤러 가동 중에 청소가 필요할 때는 꼭 보조도구를 사용하도록 합니다. 급정지 장치나 고정식 가드를 설치하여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도록 합니다. 안전수칙 준수, 당신의 생명을 지키는 열쇠입니다.